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키친아트 코코 핸드블렌더 KH-203HY는 가성비와 사용 편의성을 갖춘 제품으로 누구나 쉽게 요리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주방에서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토러스 핸드 블렌더는 1000W의 강력한 성능과 20가지 속도 조절 기능으로 요리에 혁신을 더해줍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스틸 블레이드는 사용의 편리함을 높이며 세련된 실버블랙 색상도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테팔 핸드블렌더 HB953DKR는 강력한 1200W 파워와 뛰어난 위생성으로 요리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조용하고 효율적인 성능 덕분에 스무디부터 다지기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필립스 핸드 블렌더 3000 시리즈는 강력한 성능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요리를 쉽게 도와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다양한 액세서리 덕분에 실용성이 높아 주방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1위입니다. 300W의 강력한 이끼 스톤 핸드 블렌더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스틸 블레이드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